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아들하고 같이 주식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어?
아, 네.
음, 음,
주식 투자에서 탐욕은 재앙의 꽃이다 라고 하던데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음, 음. 아이고, 아들은 어떻게 제목 잘 뽑는다. 어떻게 그런 생각이 탁탁 나와?
어, 그냥 생각하다 보면 나와요.
아빠 그 이거 아빠 유튜브 이거 아들한테 물려줘야 되겠다. 아빠보다 낫네.
아우, 아니요.
그런 제목이 어떻게 그렇게 착착 나와? 근데 어떻게 물어볼 게 끝도 없이 나와? 으이야, 진짜 그 머리 좋네. 그, 그런 생각이, 야, 말하다 보니 또 잊어먹어버렸네. 뭐라고?
아, 그 탐욕은 재앙의 꽃이다.
응. 이야, 진짜 어디 문학 작품에 무슨 소설 제목 같으네. 탐욕은 재앙의 꽃이다.
네.
이야, 이거 아빠가 이거 이거 조회수 이거 한 천 원 넘겠는데 어떻게 그렇게 제목을 잘 뽑냐. 신문 기사도 뭐 책도 그렇고 제목을 잘 뽑아야 된다 그러는데. 그래, 그, 그 말은 맞기는 맞네. 그거 설명을 하는데 아빠가 좀 진단하는 이게 부채는 어디 가버리고. 어, 그래, 생각났다. 아빠 이게 그 전에 객장에서 주식 투자할 때 그 아주 아주 욕심 좀 많은 사람이 있었어.
음,
주, 주식에 뭐 아주 아유 그냥 자기 혼자만 벌려고. 아니 맞아. 그, 그 증권사에서 아예 살았다고 살았어. 그 여직원들한테 맨날 뭐 밥도 사주고 뭐도 뭐 커피도 사주고 뭐 이러면서 그 좋은 뭐 종목 같은 거 받아가지고 자기만 이렇게 매매가지고 돈 벌려고. 아이고, 그동안에 한동안에 막 잘 벌었던 모양이야. 그래가지고 막, 막 날라가 날라가. 뭐 그때는 건설주가 한창 좋았을 때가 있었거든. 건설주 사가지고 뭐 맨날 상한가다 그러고 맨날 그래가지고 아이고, 우리가 볼 때는 부러워 죽겠더라고. 우리가 산 거는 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이, 이 여자가 나이가 한, 한 오십 대 중반쯤 됐었는데 자기 재산을 몽땅 주식에 다 넣었어. 막 심지어 집도 팔고 월세방으로 옮기고 주식 투자를 했다고.
<laughs>
욕심에 <laughs> 그 끝이 어떻게 됐겠어? 아이엠에프가 왔는데 건설주고 뭐고 다 폭망이야.
아이고,
오만 원 하던 게 천 원, 이백, 이천 원 했다니까. 전 재산을 날려버렸어. 전 재산을.
그러니까 이 욕심 그러니까 아빠 그, 그 여자분이 생각나네. 그 주식시장에서 아웃돼 버렸어. 아니 집까지 팔아가지고 월세방 집을 팔았으니까 예를 들어서 돈이 나올 거 아니야. 예, 그 당시에 한 팔천만 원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집값이. 그 월세방을 오니까 뭐 한 삼백에 오만 원, 십만 원 이런 방으로 옮겼던가 봐. 그냥 팔천만 원 돈이 나오니까 몽땅 그냥 주식을 산 거야. 더 벌려고 욕심의 끝이 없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 그 완전히 끝은 어떻게 돼버렸어? 비참하게 돼버렸어. 주식시장으로 돈을 공중에 그냥 다 날려버린 거야. 그거 그러니까 욕심 그린 것도 아빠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러시아 소설 중에 그런 소, 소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내용이 아무튼 자기가 그 걸어간 만큼은 너 땅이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막 사방 사람들이 자기 걸어간 만큼 내 땅이라니까 막 나는 요만큼 걸었다 그러면 내 요건 내 땅, 나는 요만큼 걸었다 그러면 내 땅, 이렇게 된 거야. 또 한 사람은 욕심이 엄청 많은 사람이 있었어.
음,
계속 걸어간 거야. 어, 끝까지 해가 하루 안에 걸어갔다 온 거리가 지 땅이라니까 끝까지 간 거야.
대륙횡단.
막 날은 덥고 뜨겁고 이런데도 막 내 땅이다 그러니까 계속 간 거야. 가기는 갔는데 돌아올 때 되니까 해는 지고 배는 고프고 목은 마르고 그만 쓰러져 죽어버렸어. 그래 그 자리에 사람들이 그, 그, 그 사람을 묻으려고 땅을 팠더니 그 묻었던 자리가 자기 누울 자리밖에 안 돼. 이 세상에 자기한테 필요한 거는 그 땅만큼만 필요한 거야. 필요 이상으로 욕심을 보면은 그게 재앙이고 꽃, 재앙의 꽃이 되는 거야. 욕심의 끝은 그, 그렇게 파멸이고 그냥, 그냥 죽음이야. 그래서 성경책에도 있잖아. 언젠가 아빠가 얘기했지. 어, 뭐라 그랬어? 욕심이 잉태한 적 죄를 낳고 또 죄가 장성하면은 사망을 낳는다 그랬지. 그 사망의 그, 그 씨앗이 뭐야? 욕심이야. 그 겨자씨만한 그 씨앗 하나가 그 자기 인생을 망쳐버린 거야.
음,
겨자씨가 크면 큰 나무가 될 수도 있지만은 그 겨자씨만한 그 욕심이 자기 마음 안에서 꿈틀꿈틀 생기면은 그 욕심 때문에 망한다 이거야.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야. 욕심 부리지 말라고. 욕심 부려가지고 잘 되는 사람 못 봤어. 좋은 주식 사가지고 사모아 나가는 이 저축의 개념으로 노후를 대비해서 이게 투자해야지, 시세 차익 얻으려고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거 너무 단타 같은 거 욕심 부려가지고 왜 그러겠어. 조급한 마음에 빨리 부자 되려고 그러지. 아니면 뭐 좋은 차 하나 뽑아가지고 막 어디 그냥 으시대면서 그냥 뭐 스포츠카 그런 거 빨간 거 그 하나 뽑아가지고 그냥 전국을 방방방방 누비려고 그러는 거야. 그런 탐욕 욕심이야. 이 욕심 때문에 망한다니까. 그게 그런 사람들은 대개 어디서 사냐 주식을.
요, 이거 아빠가 요 소품을 등장했다. 오늘.
아니, 소품이라기는 너무 실용적인 거 아닌가요?
이, 이게 뭔지 알지? 어, 어? 이게 뭔지 알지? 이 모기채야. 모기채. 여름에 필요하잖아, 이게. 그 모기 들어오면은, 모기가 이거 달라붙었다 그러면 그냥 다다다다다다 감전돼 죽는 거 아니야. 아빠가 요 모기 한 마리 엊그제 잡아놓은 게 있는데 여기 갖다가 실험을 해보려고 그래도 너무 잔인할 것 같아서 내가 그냥 말로만 하는데, 사도 꼭 그 욕심 부리는 사람들이 여기서 사.
음,
빨리 부자 달라고. 그 조급함에. 아니, 매수만 신경 쓰지 나중은 생각 안 해. 매도는 생각을 안 해. 여기서 요거 가면 팔 생각만 해. 근데 생각처럼 그게 안 된다니까. 아, 이, 이게 만약에 흘러내려버리면 의도대로 안 되고 못 팔고, 어, 이거 물려버리면 어떻게 돼? 그럼 줄줄줄줄줄 흘러내려버리지. 그럼 이러면 요거 뭐 깨끗하냐. 어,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요 바닥에 사는 걸 절대 이거, 이거 안 사.
음,
아, 바닥에 언제 가냐 이거야. 언제, 언제 가 이거. 아이고 깝깝해. 답답해 죽는다고. 여기는 절대 안 사. 이런 데는 싸, 아무리 싸도 안 사. 천 원 해도 안 사고 오백 원 해도 안 사. 여기서 십만 원 하면 여기에 덤벼. 여기 넣어가지고 요거 요거 십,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만들라고. 아, 요, 요, 요 꼭대기에서만 논다고 여기서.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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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험지대가 아니야. 요, 요 지뢰밭이요. 폭탄 돌리기라니까. 요 놀, 놀거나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겠어? 죽지 않으면 그냥 까불어 치는 거야. 전쟁으로 치면 백병전이야. 이거 병무관이라고 깔때기 효과야. 깔때기 효과.
음,
여, 여기서 놀면은 그냥 자기 목숨만 날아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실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실전을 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그냥. 왜 그렇게 욕심을 부려? 욕심 부려가지고 잘 되는 사람 못 봤어. 마음을 비워야 돼. 마음을. 조급하게 부자 되려 그러면은 사업을 하라고. 사업을 자기 저 독창적인 아이디어나 열심히 성실하게 자기 사업을 일으켜서 부자가 되지. 주식 투자해가지고 급하게 부자 되려면은 그거는 어불성설이야. 부자가 될 수가 없어. 뭐 만만하게 뭐 이렇게 막 돈 벌어가지고 놔두는 줄 알아. 주식 시장에는 이게 작전 세력이고 뭐 작전 세력이 있어. 이걸 근데 어디 금감원이 뭐 이런 데서 이거 못 잡아내. 잡아내도 맨날 꼬리 자르기만 한다니까 얘들이. 이 작전 세력들이. 그, 그 알바생들 구해가지고 하고 잡히면 얘들만 들어가. 얘들만 며칠 살고 나오면 끝이요. 나머지는 항상 여기 있어가지고 계속 작전 세력들이. 이게 작전 세력이 아빠 기억으로는 칠십팔 년도 그때도 있었어. 작전 세력이.
음,
그냥 자기네들이 뭐 매수 잘 매도 잘나 위에서 잔뜩 깔아놓고 막 개미들 겁을 줘가지고 개미 처리해가지고 또 그냥 개미들이 팔, 팔면 저거들이 받아가지고 또 그냥 위에 매수 그 매도 잔량 주문내는 허수 주문 다 그냥 취소시켜가지고 그냥 갑자기 끌고 날아가 버리고.
이렇게 작전 세력이 많은데 어떻게 개미 투자들이 버냐고. 개미들은 그 작전 세력의 밥이라니까. 급하게 이런 데서 벌려고 하면 한 번은 당해. 그거 못 번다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모름지기 그냥 겸손하게 이 바닥에 바닥에 기어가지고 등, 뒹굴고 아무도 안 쳐다보고 작전 세력도 손 안 타는 거, 요런 종목 사가지고 그냥 좀 일 년이다 이 년이다 들고 있다가 좀 수익 내는 거로 만족해야지. 시장에서 이거 큰 돈 벌려고 들어오면 다 까먹어.
음,
왜 그렇게 위험한 그런 투자 방법을 하냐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다 조급한 마음에 코인이다 뭐 주식이다 다 아빠 볼 때는 다 위험한 투자 방법이야. 정석 투자를 안 해. 아, 왜 정석 투자를 안 하냐고. 뭐든지 정도를 걸어야 돼. 이 뭐, 이 뭐 편법을 쓰거나 빨리 급하게 부자가 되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결과가 안 좋아. 그런 사람들은 내 재산을 몽땅 거니까 위험한 거 아니야. 아빠 그래서 항상 그 얘기하잖아. 텐텐 법칙으로 내 재산의 십 퍼센트만 걸고 뭐 열 종목을 바닥에서 사가지고 물때에 맞춰 딱 바닥에 사가지고 십 년 들고 간다는 마음으로 사봐. 그러면 주식 까먹는 사람 없어. 안 까먹어 절대로. 안 까먹고 안 까먹는데 그냥 욕심에 이끌어가지고 요런 데서 맨날 테마주, 급등주, 뭐 신규 상장주, 새내기주, 뭐 이런 거 동전주, 부실주, 막 코스닥에 뭐 이상한 뉴스 공시 보고 맨날 덤벼가지고 뭐, 뭐 무슨 뭐 임상 이상 들어갔다 삼상 들어갔다 그러면은 뭐 듣지도 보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냥 사내 무조건 욕심에 이끌려가지고. 이거 안 돼. 욕심에 이끌려 투자하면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
파멸.
파멸이고 깡통이고 망하는 거야. 폭망이고 결국 주식시장이 아웃된다고. 아웃. 아빠가 항상 하는 말이 있지. 생존이라고. 주식시장에는 살아남아야 기회가 오는 거야. 아웃돼버리면 뭐 기회가 없잖아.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꽝이지. 그래서 아들이 오늘 제목을 잘 화두를 던져줬다. 아들이 한 번 더 읽어봐라. 아, 아들이 생각난 거.
어우, 탐욕은 재앙의 꽃이다.
응. 이야, 그 아빠 소설 하나 써야 되겠다. 탐욕은 재앙의 꽃이다.
어, 글쓰기도 잘 쓰시니까.
음, 정답이다 그게. 근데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노망이라고 있는지 몰라. 나이 먹은 사람들도 다 안전한 투자하지 않고 그렇게 위험한 부분으로 투자. 며칠 전에도 보니까 막 상한가 이렇게 갈라 그러면 꼭 여기에 막 그냥 배짱도 좋아. 무조건 그냥 갖다 대. 왜 들이대냐고 여기에. 뭐 까먹으려고 환장을 했나. 주식 투자는 그렇게 해서 못 벌어. 정석 투자로 바닥에 좋은 종목, 좋은 종목 누구나 알만한 종목, 현대차, 뭐 네이버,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생활건강, 오뚜기, 농심, 씨제이 제일제당, 그 유한양행 아빠가 항상 언급하는 종목 있잖아.
그쵸. 삼성전자.
그거는 차트고 뭐고 재무제표 볼 필요도 없어. 아무 때나 그냥 사. 사놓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오 년 십 년. 그 방법밖에 없어. 개인 투자들이 이 수익 내는 길은. 이게 남들 산다고 쫓아가서 하고 급등주 쫓아가고 그냥 뉴스 공시 막 이 주식 카페니 뭐 리딩방이니 뺑 쫓아대가지고 그 그러니까 깡통차. 오직 주식 투자는 정도를 걸으라고. 정석 투자, 정숙 투자.
음,
먼 미래를 보고 멀리 내다보고 타임캡슐에 넣었다 생각하고 노후를 대비해서 투자하는 거야. 주식 투자가 돈 버는 데 아니라 그랬지. 돈 벌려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그쵸.
다 까먹는 거야. 깡통이야. 그런 데가 아니야. 주식 투자 내가 좋아하는 공이 올 때까지, 이 바닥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원하는 종목이 왔을 때만 사라고. 그 외에는 쳐다보지 말라고. 이 종, 이게 많이 가는 종목, 지금 가는 종목 그 문제가 있어. 원래 안 가는 종목이 정상이야.
음,
안 가다가 나중에는 간다고. 처음부터 가는 종목 쫓아잡으면은 그거는 나중에는 흘러내려가지고 꽉 망한다고. 주식 투자 그러니까 대충 하라고. 완벽하게 공부해가지고 하려고 그러지 말고 바닥에 있는 거 아무거나 아는 종목 그냥 차트도 볼 것도 없고 연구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바닥에 사놓고 그냥 잊어버려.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생업에 자기 본업에 충실하라고. 학생이면 학과 공부 열심히 하고. 그게 주식 투자의 정도야. 주식 투자에서 빨리 조급하게 돈 벌러 들어오면은 돈을 못 벌고 결국 시장에서 아웃되고 주식시장에서 깡통 차게 된다 소리야.
음,
욕망의 끝은 그러니까 재앙의, 재앙이라는 꽃이 핀다 소리야. 아들 말이 맞다. 그건 뭐야? 꽃 중에서도 가장 화려하고 이쁘다는 꽃 뭐야?
장미.
장미보다 더 이쁜 꽃이 있어.
그러면?
마약의 일종인 그 있어. 그런 꽃. 어. 그런 꽃 아직 있는데 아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뭐 아주 아주 그런 이쁜 꽃이 있어. 그 중독되는 거하고 똑같아. 그 재앙, 재앙이다 이거야. 어, 욕심의 끝은 재앙의 꽃이 된다 이거야. 주식 투자 항상 마음을 비고 겸손한 마음으로 시장에서 오래 삼는데 사는, 어, 오래 이렇게 그 살아남는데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야.
음, 음, 네.
아들 알아들었지? 이상 아들과 같이 주식 얘기 나눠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